부었어, 부었어, 부었어. 아, 따가, 따가, 따가. 크림으로 마무리.
이건 뭐야?
그거? 그것도 수분크림 같은 건데?
응.
응. 아이패드 들어가기 딱 좋은 사이즈. 괜찮네. 뭐 나쁘지 않아. 크기도. 합격! 됐다. 야! 아! 헐! 어? 세트 세트다! 세트 세트가 같이 왔어! 이 나시가 나중에 온다 그랬는데 같이 왔네? 색깔 너무 보들보들해. 이게 일단 크롭인데 아마 맞을 거예요. 제가 그 유튜버 다영님이라고 있는데 그분 인스타를 보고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자라에 바로 들어가 봤지. 근데 있는 거예요. 이거랑 소라 색깔? 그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소라보다는 얘가 나은 것 같아서 이 색으로 세트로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원피스! 색깔 너무 예쁘다. 그지? 너무 예쁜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일단 까슬까슬한 니트가 아니어서 좋아. 완전 이번 쇼핑 완전 성공적이야. 성공적. 기분 좋아졌어. 색깔 너무 예쁘네.
비어있다, 비어. 비어 시켜서 여기 먹어도 되잖아.
응.
응, 비어 뭐로? 카스 뭐. 클럽.
진짜 한 번도 오래 처음.
아, 맥주 있으니까.
처음. 너 샐러드가 이거 맞아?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위에 치즈인가?
치즈.
본 샐러드.
그지야 고기만 찍지 말고. 전체적인 거지.
피자 먹어야 돼요, 여러분. 치즈 식기 전에. 아뜨, 아뜨뜨. 자, 먼저 먹어볼게요. 아, 뜨거. 맛있어.
진짜 오빠 도와주라. 오빠 혼자 너무 힘들다.
응. 에? 뭐야? 맛있다. 도착. 여기랑 여기 그리고 어딨어? 여기. 신상 컬러가 들어왔습니다. 얘는 시럽 젤 이렇게 식으로. 그리고 얘도 있지요. 얘는 베리굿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얘가 유광이고 제가 matte top gel 바른 애. 이런 식으로. 원래 저쪽 앞에 있던 진짜 시리즈 얘네들을 여기로 다 옮겨놨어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되게 예쁘지 않아요? 더? 칼라 테라피 받는 것 같아. 얘네 보틀이 워낙 예뻐가지고 이렇게만 해놔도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칼라 차트도 이런 식으로. 추분에 추워. 누구지?
뭐야? 이거 조금 굳었는데?
침 고여요.
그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소 협찬? 장소 협찬 나중에 넣어주세요.
어이가 없네.
떡은 이렇게 많이 있을 때 아니면 못 먹으니까 피자 좀 덜어줘. 자, 닭다리 하나씩 먹어.
오예, 어미새네.
아싸.
손님이니까.
한두 번 먹어본 소식 아니야.
나는 이 구조를 잘 알아.
<laughs> 아, 해부학이신가?
뼈 구조를 잘 알아. 내가 닭을 엄청 좋아하잖아.
와.
와.
근데 여기가 진짜 튀김이 맛있어. 튀김이 진짜 맛있어. 그냥 튀김 진짜 따뜻할 때 먹어야 돼. 뭐야? 응, 이거 튀김이 진짜 미쳐. 돌았어.
엄청 바삭바삭해.
응. <laughs> 가끔 막 치킨, 다른 치킨 말고 이 옛날 통닭이 엄청 생각날 때가 있어.
맞아, 맞아.
응.
나 맨날 시장에 사가잖아.
응.
옛날.
맞아.
힘 좀 쓰네.
어.
알아, 괜찮아.
딸기네. 연준 씨가 좋아하는 딸기.
스트로베리. 이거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아, 정말 뭐 하는 거지?
기다려주세요. 아, 여기 이거 주인 성격이 안 좋아요. <laughs> 이거 브이로그 주인 성격이 안 좋아요. 야, 딸기 향이 엄청 엄청나.
안 나는데?
그렇네.
코 좀 뚫어. 왜 냄새를 못 맡니?
정말 기집애.
이 집에.
<laughs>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여보세요, 나야.
이거 뭔지 안 궁금해요?
아니, 지금 꺼내게 줘봐.
그게 뭔데?
내가 사다 줬어. 집들이 선물.
이거 일화가 하나가 있어.
뭔데? 뭔데?
아니, 내가 한 언제지? 고등학생 때? 내가 차 마시는 걸 좋아하잖아.
응.
얘가 이만한 나무 상자에 있는 차 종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한번 선물해 준 적이 있어.
응.
그래서 내가 그걸 엄청 되게 오래 잘
맞아, 맞아.
기억나, 나 그거.
마셨었거든. 그래서 내가 이거 싼 게 딱 보자마자 그때 생각이 딱 나는 거야.
어, 되게 예뻐.
뭐예요?
차야, 차.
이게 무슨 차야?
루이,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 티야? 오, 너무 예쁘다.
대박.
응.
싼 게.
딱 이쁘더라고. 그래서 이걸로 샀지.
짠. 티팟을 살 명분이 생겼어요.
어떻게 나오는데? 봐봐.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연예인들이 꼭 아무것도 모르는 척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이렇게.
꼭 찍으면 이렇게 했는데.
아, 쏘리. Sorry.